안녕하세요. 아냐입니다. 내 목소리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디스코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보이스 체인저와 설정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번에 소개할 프로그램은 힛파우 VoicePea로 컴퓨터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초간단 AI 보이스 체인저입니다. 디스코드, 트위치, 스팀 등 다양한 플랫폼과 매끄럽게 연동되며 온라인 게임이나 스트리밍 방송에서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프로그램을 설치한 후 실행합니다. 사용 중인 마이크가 정상적으로 인식되고 있는지 확인하세요.
오! 정말 달콤한 목소리네요.
디스코드를 열고 설정, 음성 및 비디오로 들어갑니다. 입력 장치를 HitPaw Virtual Audio로 설정합니다. 입력감도 자동 조정을 끕니다. 에코 제거를 끕니다. 음량 조정 자동화도 끄세요. 힛파우 VoicePea로 돌아와 다양한 캐릭터 중에서 원하는 목소리를 선택합니다. 예를 들어 아냐, 스폰지밥 또는 인기 캐릭터나 유명인의 음성 모델도 제공됩니다. 원하는 캐릭터 음성이 없으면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반영될 수 있습니다.
캐릭터 음성을 선택하면 바로 효과가 적용돼요.
세상에서 엄마 아빠가 제일 좋아.
사운드보드 기능을 활용하면 생방송에서 효과음을 자유롭게 재생할 수 있어 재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친구들과의 온라인 채팅에서도 큰 재미를 줄 수 있죠. 에이아이를 활용한 커버곡 제작이나 음악 창작 기능도 지원됩니다. 좋아하는 곡을 가지고 직접 커버곡을 만들어 보세요. 디스코드 외에도 다른 플랫폼과 연동하는 방법은 튜토리얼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꼭 참고해 보세요. 어떠셨나요? 이제 여러분도 힛파우 VoicePea를 다운로드해서 좋아하는 캐릭터로 변신해 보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